Let's start!
뮤직몰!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뮤직몰 매장에 방문해주신 고객님들. 저는 뮤직몰의 우수점원 문경 DJ.
여러분들의 대표 고객 유진 DJ입니다.
네, 어서오세요, 유진 고객님.
안녕하세요, 문경점원님. 아우, 지난 댄스 코너 너무 좋았어요. 뮤직몰 제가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그랬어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유진 고객님을 위한 노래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토익 시험을 쳤는데 리스닝에서 완전 망한 거 있죠.
아이고, 그러셨구나. 유진 고객님을 위해 오늘의 추천곡은 먼저 노래 듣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뮤직몰 오픈하겠습니다.
Her hair falls perfectly without her trying.
브루노 마스의 Just the Way You Are 듣고 왔습니다.
팝송이네요?
네, 유진 고객님이 토익 리스닝 힘들다고 해서 오늘의 코너는 3층 팝코너입니다.
와, 너무 좋아요. 저 진짜 브루노 마스 팬이거든요.
아, 그런가요? 외국 노래 들으면서 우리 토익 리스닝 공부 열심히 하기, 알겠죠?
네네, 당연하죠. 이번 라디오를 계기로 저 리스닝 실력 쭉 올릴게요.
오, 좋습니다. 아까 유진 고객님 브루노 마스 짱팬이라고 했죠?
네, 제가 좋아하는 팝 가수 중에 top 3 안에 드는 가수예요.
어머, 그래요? 아까 듣고 온 노래도 알겠네요.
당연히 알죠.
역시 뮤직몰 때문에 리스닝 공부도 되겠네요.
뭐예요, 문경점원님. 이렇게 자연스럽게 뮤직몰 홍보를 하신다고요?
들켰나요? 유진 고객님이 좋아하는 브루노 마스에 대해 소개하기 전에 우선 브루노 마스의 When I Was Your Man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It all just sounds like.
아, 감미롭네요. 역시 브루노 마스의 가창력은 누가 범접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브루노 마스님은 최고의 팝 가수죠?
아까 Just the Way You Are 노래보다는 차분한 노래네요.
맞아요. 나이스 캐치입니다. 브루노 마스님 소개해야겠죠?
아, 정말 기다렸습니다.
브루노 마스님은 가족들의 영향을 받아 레게, 록, 힙합, R&B 등 다양한 장르를 접할 기회가 많았어요.
네? 가족들의 영향이요?
네, 어머니는 댄서와 가수 활동을 하셨고 아버지는 리틀 리처드 로큰롤 음악을 연주하셨습니다.
그렇군요. 가족분들이 다들 음악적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브루노 마스님도 영향을 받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다양한 느낌의 노래들을 모두 다 소화해낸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와, 역시 제 팝 가수 top 3 안에 드네요.
여기서 문제! 이 곡 언제 발표되는 것 같나요?
2015년? 아니면 2016년?
땡! 무려 2013년 1월 달에 발매된 곡입니다.
정말요? 와, 벌써 6년이나 지났네요.
네, 그만큼 시간이 지났는데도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곡이죠. 이 곡은 빌보드 핫 100 차트에서 1위를 한 곡입니다.
뭔가 브루노 마스는 모든 상을 휩쓸었을 것 같아요.
정답입니다. 브루노 마스님은 활동을 하는 동안 11회의 그래미상과 브릿 어워드 등 수많은 상을 받았어요.
와, 문경점원님, 제 입 보이세요? 입이 정말 안 다물어지네요.
네, 입 닫으세요, 유진 고객님. 그리고 B.O.B라는 미국 힙합 아티스트가 브루노 마스는 음악성이 있고 라이브 공연할 때 사전 녹음이나 속임수 같은 것 없이 정직하게 노래를 부르는 가수라고 했습니다.
정말 진정한 가수네요.
그렇죠. 저는 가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존경스러운 인물입니다. 차분한 노래를 들었다면 이젠 브루노 마스님의 신나는 노래도 들어봐야겠죠? 브루노 마스의 24K Music 듣고 오겠습니다.
Pop, pop, it's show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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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ess who's back again?
노래 듣고 왔습니다.
역시 팝의 장인 브루노 마스. 아, 저는 브루노 마스님의 곡 중에서 이 노래가 브루노 마스님의 음악적 특성을 그대로 드러낸 곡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브루노 마스를 제2의 마이클 잭슨이라고 평가를 받았다고 하네요.
맞아요. 그리고 이 곡의 작곡가가 브루노 마스잖아요.
맞아요. 어우, 똑똑한 유진 고객님. 제가 브루노 마스의 곡들이 유명해졌는지 분석을 해봤는데요.
뭔가요?
대화하듯이 주고받는 랩이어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친숙하다는 점이 있죠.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요?
익숙한 복고풍의 리듬에 브루노 마스의 가창력에 더해지니 모든 사람들이 브루노 마스의 곡에 중독된 거죠.
그것도 있지만 노래를 빛나게 했던 것은 역시 가수의 기량과 프로듀싱이 들어간 노력, 그리고 열정 아닐까요?
아, 저보다 유진 고객님이 더 분석적이고 예리한 것 같아요.
당연하죠. 제가 브루노 마스 짱 팬인데 제가 이 정도는 알아야죠.
다음 팝 가수도 추천해드릴게요. 한 명의 가수만 듣고 가면 섭섭하잖아요.
오, 센스쟁이. 문경점원님의 센스 제가 또 믿어도 되죠?
당근이죠. 브루노 마스님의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팝 장르 하면 또 어떤 가수가 있을까요? 노래 듣고 맞춰주세요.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야, 문경점원님, 저 소름 끼쳤어요.
왜요? 누군지 알겠나요?
물론이죠. 아까 말했던 제가 좋아하는 팝 가수 top 3 안에 드는 가수예요.
아까 브루노 마스도 그렇고 이번 찰리 푸스도요.
네. 아, 혹시 제 뒷조사하세요? 왜 이렇게 제 취향을 잘 아는 거예요?
저는 오늘 노래도 유진 고객님의 리스닝을 위해 영어가 잘 들리는 곡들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빨리 찰리 푸스 소개해주세요.
네, 진행의 타이밍을 아주 잘하시네요. 우선 노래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네.
이 곡은 One Call Away처럼 전화 한 통이면 달려갈 수 있다는 귀여운 찰리 푸스의 감성이 녹여져 있습니다.
곡 소개가 귀엽네요.
슈퍼맨이 가사 속에 있었는데 슈퍼맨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빨리 와서 나의 하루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자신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혹시 동아대 여러분들도 하루하루 힘들고 지친 삶을 살고 있을 때 이 노래를 들으면 호랑이 기운이 나실 거예요. 동아대 여러분들 파이팅!
뭐예요? 누가 보이면 보이는 라디오인 줄 알겠어요. 문경점원님, 저랑만 얘기하세요.
알겠어요. 찰리 푸스님의 소개는 See You Again 듣고 가겠습니다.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노래 듣고 왔습니다.
아, 진짜 See You Again은 너무 띵곡이잖아요.
그래요? 우선 찰리 푸스를 모르시는 동아대 고객님들을 위해 가수 설명을 할게요.
네.
찰리 푸스님의 음악 특색을 아실 거예요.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찰리 푸스는 See You Again이라는 히트곡으로 빌보드에 등장한 가수입니다.
그리고 작곡도 하시는 싱어송라이터잖아요.
맞습니다. 버클리 음악대학교에 다니면서 전액 장학생으로 다녔고 어릴 때부터 절대음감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와, 전액 장학생이라니 대단한데요? 저 절대음감은 처음 들어봐요.
네, 음악계의 능력자라고 할 수 있죠?
이 See You Again이라는 곡은 폴 워커의 추모 엔딩곡으로도 유명하죠?
맞습니다. 폴 워커는 영화 분노의 질주에 출연하셨는데 교통사고로 사망을 하게 되었고 분노의 질주가 유작이 됩니다.
아, 너무 슬픈데요? 분위기 너무 슬퍼지잖아요.
알겠습니다. 분위기를 얼른 바꿔서 이 곡은 빌보드 싱글 차트 12주간 1위를 했습니다.
대박! 12주 동안이나요?
네, 어쩌면 찰리 푸스가 이 곡으로 유명해질 수 있었죠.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하고 서브 코너로 가볼까요? 그 전에 찰리 푸스의 Done For Me 듣고 오겠습니다.
What you thinking? You think that you could be better off with somebody new?
이번 시간은 뮤직몰 행사 상품입니다. 손님들이 궁금해하시는 노래를 찾아드리는 코너죠. 이번 손님은 누군가요?
Hi, I'm Rachel.
어서오세요. 찾으시는 곡 있으신가요?
Yes, I find the song.
그럼 가사 불러주세요.
Okay, I'm done singing. 노래 다 불렀어.
제가 영어를 못해서 세종대왕 파파고를 돌렸습니다. 번역해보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What? Hurry up.
불빛이 사진 부스에서처럼 반짝 빛나고 별들이 폭발해도 우린 그 뜨거운 불빛을 견딜 거야. 나의 젊음, 나의 젊음은 네 거야. 하늘 위를 달리고 폭포의 물도 마시지.
Well, 세종대왕 파파고가 what say?
트로이 시반의 유스네요.
Oh, that's right. Yes, come on. Thank you so much.
천만에요. 트로이 시반도 팝가수로 선도하고 있죠?
Alright, see you later.
네, 안녕히 가세요. 그럼 원곡 트로이 시반의 유스 듣고 와야겠죠?
My youth is yours, tripping on skies, sipping waterfalls. My youth.
유진 고객님, 오늘 뮤직몰 방문 어떠셨나요?
Listening 공부도 하고 너무 좋았어요. 제 팝가수의 top 3들만 설명해 주셔서 시간 가는 줄도 몰랐네요.
그렇다면 감사하네요. 또 노래 추천 듣고 싶으시면 방문해주세요.
물론이죠.
저희 뮤직몰을 다시 듣고 싶으시다면 유튜브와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에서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이혜인 PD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뮤직몰의 우수점원 문경 DJ.
여러분들의 대표 고객 유진 DJ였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